안녕하세요. 드림라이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군사 장비와 미래형 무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존심, 그리고 동북아시아 방위 체계의 핵심 전력으로 꼽히는 2026년형 현무-1 탄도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현무-1은 한국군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첫 장거리 지대지 탄도미사일로서 그 뿌리는 1980년대 초반 미국과의 미사일 협정 이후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2026년 최신 개량형 모델은 과거의 단순한 탄도 체계와는 완전히 차별화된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이 미사일은 약 12m 길이의 슬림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최적화된 공기역학 설계를 통해 비행 안정성과 정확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표면은 진주빛 화이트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본체 중앙에는 뚜렷한 태극기가 새겨져 있어 대한민국의 상징성을 더욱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년형 현무-1은 최대 사거리 약 500km 이상을 자랑하며 탄두 중량은 1톤 내외로 다양한 전술적 목적에 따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형 관성유도 시스템과 GPS 보정 장치를 탑재하여 CEP, 즉 원형 공산 오차를 30m 이하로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목표 지점을 높은 정밀도로 타격할 수 있다는 의미이며 전술적 가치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런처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현무-1은 18륜 대형 TEL, 즉 운반 발사 차량에 실려 전개되는데 이는 이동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TEL은 고속도로는 물론 거친 지형에서도 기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신속한 전개와 은폐가 가능하며 전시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2026년형 개량 과정에서 가장 큰 진전은 추진체와 전자전 대응 능력입니다. 새로운 고체 연료 추진체는 더욱 안정적인 연소 특성을 제공하며 사거리를 확장시키는 동시에 발사 준비 시간을 단축했습니다. 또한 전자전 방해 신호나 적의 요격 시도를 무력화하기 위한 첨단 jamming 방지 기술이 적용되어 실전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율을 유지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부분이 바로 가격일 텐데요. 현무-1 2026년형 개량 모델의 단가는 약 150억 원에서 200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탄도미사일이라는 무기체계의 특성과 첨단 전자장비, 그리고 TEL 운반 시스템까지 포함된 패키지 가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단순히 발사체만이 아니라 통합 운용 시스템 전체를 고려했을 때 그 가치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전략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미사일 체계를 통해 단순히 군사적 억제력을 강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변 국가의 균형을 유지하며 평화를 지키는 전략적 도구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장거리 포병 전력이나 미사일 기지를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함으로써 실질적인 억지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현무-1이 단순히 독립적인 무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미사일은 현무-2, 현무-C, 그리고 최신형 현무-5와 함께 대한민국의 현무 패밀리 무기 체계를 이루고 있으며 각각의 모델이 다른 사거리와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층적인 타격 능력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2026년형 현무-1은 여전히 핵심적인 전술적 가치를 가지며 신형 모델들과 함께 운용될 때 훨씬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무-1은 단순히 무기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기술적 자립의 상징이며 국가 안보를 지탱하는 기둥 중 하나입니다. 한국은 자체 기술로 세계적 수준의 탄도미사일을 보유함으로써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으며 동시에 미래 세대를 위한 안보 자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년형 현무-1 탄도미사일에 대한 심층적인 소개를 마칩니다. 앞으로도 드림라이드 채널에서는 세계 각국의 최신 무기 체계와 방산 기술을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